안녕하세요. 1533 대리탁송입니다. 오늘은 로지 프로그램에서 유용하게 사용하는 두 가지 기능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대리운전이나 탁송 업무를 수행하면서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오더 조건이나 요금도 중요하지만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복귀에 관한 사항입니다. 대리운전이나 탁송 업무는요, 집을 나서면서부터 항상 복귀를 염두에 두고 지역 이동을 해야 하는데요. 만약 제 시간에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면 생각지 못한 비용이 발생하고 에너지가 소모되기 때문입니다. 기사님이 쓰시는 로지 프로그램에는 복귀콜을 잡기 위해 사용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자배 도착지 설정이라는 유용한 기능인데요. 자배 도착지는 자동 배차, 도착지의 줄임말이고요. 내가 가고 싶은 도착지를 설정해 놓으면 현재 내 위치를 기준으로 근거리에서 출발하는 오더는 나에게 먼저 보여지도록 하고 우선 배차까지 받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너무 좋은 기능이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설정할 수 있는 목적 지역이 딱 두 개 지역까지만 가능한 것이고 그 외 지역의 오더는 자동 배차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배 도착지 설정은 대리운전 업무에만 쓸 수 있고요. 탁송 업무에는 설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탁송 기사님이 복귀콜을 잡을 때는 어떤 기능을 사용해야 할까요? 바로 수동지역 설정이라는 기능을 사용하여 미리 오더를 잡을 수 있습니다. 수동지역 설정은 내가 나중에 가려는 지역의 실시간 오더를 모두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콜 상황이 어떤지 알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계시는 기사님이 수동지역 설정을 부산으로 해놓으면 부산의 현재 콜 상황, 실시간 오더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을 활용하여 복귀 콜을 미리 배차 받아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도착지에서 다음 콜을 기다리면서 허비하는 대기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겠고 원활하게 오더를 수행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배 도착지는 대리 기사님이 주로 쓰는 기능이고요. 수동지역 설정은 탁송 기사님이 많이 쓰는 기능입니다. 바로 이것이 두 기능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프로그램의 화면을 보시면 현재 위치가 있고요. 현재 위치를 터치하면 자배 도착지 설정과 수동지역 설정을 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자배 도착지 설정 기능은 프로그램 한 개당 두 개 지역까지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 두 개를 쓰시게 되면 4개 지역을 설정할 수 있겠죠. 기사님이 원하는 지역에 다양한 오더를 미리 선택해서 배차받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 대기 시간을 아낄 수 있어서 효율적인 동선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알아두어야 할 사항이 있는데, 자배도착지 설정을 하게 되면 다른 일반 오더는 보이지만 자동 배차는 받을 수 없습니다. 기사님이 설정한 지역의 오더가 우선하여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리운전을 전업으로 하시는 분이라면 최소 프로그램을 2개 이상 쓸 것을 추천하고 있고요. 프로그램 1개의 자배도착지 설정을 하고 나머지 1개는 일반 오더를 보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프로그램상의 기능은 둘 다 비슷한데요. 자배 도착지는 대리운전 기사님이 주로 쓰는 기능이고, 수동지역 설정은 탁송 기사님이 주로 쓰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설정 후에는 일반 오더는 보이더라도 자동 배차는 받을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프로그램을 추가로 사용하게 되면 보험을 또 추가로 가입해야 하는지 문의하시는데요. 1533 대리탁송은 보험 한 개로 로지, 아이콘, 콜마너 모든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티맵 대리는 로지와 연동이 되고 카카오 드라이브는 콜마너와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사용법은 회사에서 모두 교육해 드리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입이 늘지 않아 고민이신 현역 기사님도 특별 상담 중이니 1533-1533으로 언제든지 전화하세요. 기사님에게 잘 맞는 적절한 솔루션을 찾는다면 분명 수입을 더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기사님과 함께 고민하는 1533 대리탁송이 반드시 해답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자배도착지 설정과 수동지역 설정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직영 콜센터 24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하세요. 오늘도 안전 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